유튜브에 유튜브예요?
어, 유튜브 맞아.
유튜브. 라이브 안 키신 것 같은데.
유튜브 유튜브 뭐냐? 우당이냐?
지금 켰어.
아. 아, 보내달라고?
방송 켰으니까 제발 헛소리 하지 마. 교회에 와 있다고.
유튜브 우당이야?
교회, 교회. 여기.
유튜브 아이디 뭐냐?
우당.
우당이라고 씨발.
우당 왜 안 나와?
뭐 라이브로 봐봐. 라이브.
어딨어, 씨발. 실시간.
형, 제가 링크 올렸잖아요.
올렸어.
올렸어요, 링크.
올렸다고.
어.
언니 근데 이거 검색 안 되게
응. 내가 검색을 안 되게 해놨다고?
근데 이거 똑같아요. 검색 안 되게 이게 유튜브에 검색창에 치면 안 나오던데요?
아, 뭐가 없어서 그런가? 아니야, 막 근데 뭐 검색을 안 되게 해놓진 않았는데.
아, 이게 구독자가 많이 없어서 그런 거야.
맞아, 맞아.
바람의 나라 우당이나 마비노기 우당 치면 나와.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그거 저를 어떻게 하는 거야?
거야, 지금 말대로.
야, 예솔아, 저를 어떻게 하는 거야?
뭘 안 되게 해놓진 않았어. 잠깐만.
비찬이 소리가 되게 조그맣게 들리는데?
어, 아, 이거, 그가, 이거? 이걸 보내주면 될까?
오!
비찬이 소리 내가 아마 줄여놨, 다 줄여져 있나? 아닌데? 그냥 비찬이 소리가 제가 작은 것 같은데?
이거 마이크 올려야 돼, 지금.
응.
빨리 해.
간다.
응.
나 보지 마.
어? 아니, 뭐 봐도 돼. 상관없어.
또 부러지면 내가 봐서 부러졌다 말할 거잖아.
<laughs> 아니, 그런 거 없어. 나 진짜 바로바로 갈 거야. 일단 이 새끼부터 조지고. 그래.
오케이, 예솔이가 안 붙으면 오늘 빵
제목부터 가자. 제목? 제주님? 제주님?
네, 부족하죠?
아니, 터져.
아이, 씨발, 이거 터져?
터져!
터지면 바로 가는 거야?
어. 왜 이렇게 안 터져?
한 번만 더 터져. 아씨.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어, 됐다.
제발. 오케이.
아!
됐어.
예. 방패 먼저 아, 너 무기가 있구나.
하는 거야?
일단 이것도 대비해야 돼. 두 발밖에 없다.
아, 내가 봤을 때 지금
아니, 씨발, 붙겠는데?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아, 내가 봤을 때 지금 전설 가야 돼. 지금 전설 가 지금 전설 가야 돼. <laughs> 지금 가야 돼. 연격 적혈 가자. 연격.
너?
Let's go.
아, 졸라 세다, 빨리.
아, 그 뺐다 낀 거 느낌 쎄한데?
한 번 더 남았지. 아, 존나 안 붙어. 개새끼, 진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아!
아, 씨발. 아,
말하면 안 된대.
어?
아.
넥스 실화다.
나
지금 몇 번째? 우리 지금 몇 회야, 씨.
모르게 보통이 다 울었지. 야, 너무 안 된다, 씨발.
한 발 더 남았다.
보통이 다 울었지.
아니, 왜 한 발이 더 남았지?
오.
가자, 가자, 가자!
야, 이거 왜 이렇게 delay가 걸리지, 소리가?
원래 유튜브 좀 delay 있어요. 아, 맞아 떨어졌다. 맞아 떨어졌다. 딱 하나 남았어요.
자, 가자. 딱 맞았다.
나 몇 회 했지, 지금?
근데 저 돈 주고 못 사?
아,
뭐, 판 사람이 없지, 일단.
비싸서?
어. 이거 하나에 20이야.
아니, 근데 비싼 걸 떠나서 올리기가 힘들잖아.
어, 뭐 안 올리지. 전설 뭐 뜨려면 제작해서 나오거나 드럼통 쳐가지고 나와야 되는데.
야, 정수도 방금 전설 트라이했는데 터졌어.
3트 터졌어. 야, 이거 하나에 데카를 20에 팔어.
한영 있고.
야, 근데 소라 전설 올라온 거 없지?
10만 원.
거래 가능이 안 되잖아.
어?
지금 거래 가능 전설이 없잖아.
없지, 없지.
와, 씨, 너무 안 된다.
이게 2만 데카잖아. 이게 거의 현금으로 하면은 한 20만 원, 그러니까 공 하나 주고 치면 되거든? 이게 한 20만 원에 팔아. 내가 지금 판매를 해보거든.
야, 근데 소라 이게 내가 나 무기를 세 개나 있다 그랬잖아. 근데 이게 생각해보니까 붙은 건 한 번이고 나머지는 다 그냥 다이스 까다가 전설됐는데 무기 나오고 이런 거야.
계산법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지금 7개를 터뜨렸단 말이지? 한 300만 원 돈 터뜨린겨.
아니야, 300만 원까지 안 돼, 소라. 왜냐면 네가 데카를 산 캐시 충전을 해서 그 캐시를 바로 받은 게 아니고
지금 여기 있는 이 시세로 따지면 그 정도 된다고.
아, 시설 따위면 그 정도인데 이제 룬 설정 풀짐을 네가 팔아서 현명하게 팔아서 했잖아. 그러니까 나누기 3, 3배 정도, 어.
생각하면 안 되고 그렇게
그 100원에 사서 300원에 팔지 않아?
생각해야지. 아, 스트레스 받아. 아! 저 두통 올라온다. 나 잔다.
깨비 깨비 깨비. 오까 씨발 새끼야.
오케이, 5331.
나 이거 방 막아야겠다 이거. 아 지표가 씨발년이 왜 이래.
어서 오세요.
이거
뭐 싹싹이 두 명이야.
이거 찬이 형 하는 거예요?
존나 안.